영적인 스승이 필요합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요아스는 7세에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가 비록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단적인 예로 요아스에게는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는 데 적극성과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게 되었는데 그 시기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였습니다. 오늘 말씀의 병행구가 되는 역대하 24장 17절과 18절을 보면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아스에게 영적인 스승을 다시 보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 24장 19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요아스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회를 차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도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맙니다. 결국 요아스는 아람 군대의 침공과 반역으로 인하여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영적인 스승을 두었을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할 수 있었던 요아스가 영적인 스승의 지도를 받지 못하자 급격하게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요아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영적인 스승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자기 입맛에 맞는 영적인 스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영적인 스승을 우리가 발견하고 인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인 스승이 있나요? 그분은 여호야다와 같은 좋은 스승인가요? 아니면 유다 방백들과 같은 사람인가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저에게 좋은 영적인 스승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그가 듣기 싫은 말을 한다고 귀를 막지 않게 하옵소서. 혹시 그가 나와 다른 스타일이라고 거리를 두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성령께서 가장 좋은 영적인 스승임을 기억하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